오늘부터 저 전화 영어 시작하기로 했어요. 남자친구랑. <laughs> 콩글리시로 대화하는 거 말고 3년을 만났는데 제 영어가 그렇게까지 막 기대 이상으로 늘지는 않았으니까 그 이유가 약간 우리가 너무 콩글리시로 말하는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서로 저도 한국말을 되게 어눌하게 해요. 남자친구한테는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좀 이 사람이 알아듣기 쉽게 말하면서 이게 한국말이 제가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하는 거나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거랑 되게 다르게 나간단 말이에요. 같은 이야기를 해도. 그러니까 이제 막 서로 안 늘 수밖에 없어요. 매번 틀릴 때마다 서로를 고쳐주지를 않아요. 그냥 우리는 이제 소통 수단일 뿐이지 언어가 우리가 서로 공부를 하자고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서로 막 그렇게 고쳐주지를 않아요. 저도 그냥 귀찮을 때 넘어가기도 하고 더 만나면서 윈윈 할 수 있는 게 서로의 언어를 가르쳐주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제안을 했어요. 밤에 딱 시간을 10분만 서로 투자를 해가지고 일주일에 반은 영어로만 이야기 10분 동안 하기, 반은 한국말로만 10분 동안 하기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정말 늘게 된다면 불어도 뭐 이제 이틀, 3일, 이틀 이런 식으로 나눠도 되고 무드등만 키면은 막 카메라 울고 난리 나가지고 천장에 있는 무드등 켰거든요. 카메라 안 울어서 좋네요. Hi, I'm filming, baby. Teacher, please. We will use only English until 25 minutes.
Baby, but it's hard because I always change my English.
Don't do that. That's why we are practicing.
That's why we are practicing.
I fix first.
It first. No, what did you fix? I fixed it first.
I fixed it first.
Wait, so I can't speak any Korean at all?
Yep.
A little weird.
<laughs> You are not Korean. What's problem?
No,
I already ready my talk.
No.
Why you didn't fix my sentence?
Because you're very cute, you know. And I still understand your English.
Doesn't matter. It's not important now. I already prepared my speech.
Yeah, or I already You know what I want to talk about. I already prepared my subject.
I just use ready.
How to start the conversation, right?
Yeah, conversation.
So in this situation, instead of saying like I prepared my topic, you know you would use that maybe in a different situation. Maybe you can use it now, but I think for what you want to do, the best thing I already prepared what I want to say or how I want to start our conversation.
I studied, 아니, again. Today I studied French for, no. Today I studied French.
<laughs>
I studied French from YouTube video.
Situations that you should use too. My friend sent me.
Yeah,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a video to me. It's not right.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a video. <laughs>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a video. No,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to me a video.
How many times do I have to say?
Wait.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me
Yeah.
a video.
What? Oh, yes.
Two. I don't need two.
Baby, I said that how many <laughs> times?
Okay. Okay.
Yeah, yesterday night, my friend sent me a video.
막상 해보니까 저의 진짜 뭔가 문장 만드는 실력이 너무 형편없어가지고 좀 창피한데 점점 점점 나아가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겠죠? <laughs> 10분만 하기로 했는데 10분이 너무 짧아요. 그냥 제가 몇 문장 하지도 않았는데 고칠 게 너무 많으니까 10분이 너무 짧고 내일도 아마 남자친구 몇 문장 못할 것 같긴 한데 계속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10분 안에 좀 더 양도 늘릴 수 있고 좀 더 퀄리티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라고 꿈꿔보며 자겠습니다. 바이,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간단하게 빵 먹고 출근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빵집 가려다가 오늘 오랜만에 화장도 하고 화장 다는 안 했는데 그냥 대충 했거든요. 이 시간 동안에 그냥 주문하면 되겠다 해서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주문을 했습니다.
엔젤리너스의 꽃 크래미 뭔데? 이름이 뭐였더라? 꽃살 크래미, 꽃살 크래미라는 건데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크래미가 진짜 진짜 듬뿍 들어가 있어요. 안에는 크림이랑 오이도 들어있고 막 그래요. 제가 원래 이렇게 먹기 힘든 빵을 안 좋아하거든요. 햄버거도 저는 큰 거 싫어요. 롯데마트가, 아니 롯데마트래. <laughs> 롯데리아 같은데 버거집 가도 토핑이 여러 개여가지고 막 두꺼운 햄버거 이런 거는 먹기가 힘들어서, 물론 썰어 먹는다고 해도 얇아가지고 한 입에 좀 쉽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크림이 이제 삐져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안에 크림이 다 빠져있어요. 여러분, 들리세요? 바람소리 싫어? 패딩을 버릴 수가 없는데? 봄옷이 나오지만 겨울옷만 꾸준히 입는. 씻고 나오는 동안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 샤워하는데 맛있는 냄새가 막 나는 거예요. 눈이 진짜 엄청 또 내리네요. 오늘은 닭볶음탕, 기름 묻은 김치. 제가 어제 치킨 먹었어요, 저녁에. 그래가지고 닭보다 이렇게 좀 양념된 이런 거랑 먹고 싶었어요. 베란다에 고드름 생겼다. 눈이 또 올지 누가 알았겠어요? 아까 고기가 엄청 부드럽다. 양념에 밥, 김치 쫙 떠서 고기 한 조각. 국물에 버섯 들어가니까 더 맛있다. 왜 두부를 3개나 사왔어?
나도 몰라.
너 아까 뭐 먹었지?
딸기?
뭐 닭가슴살 있던데?
그거 어제 저녁밥인데.
또 다이어트 하세요?
응.
그럼 나도 좀 먹을래.
된장 안 사도 됐었겠다.
있어. 그러니까 왜 샀냐? 아니 근데 어차피 사야 됐잖아. 집 앞 슈퍼에. 쌈장을 넣는다고?
어.
된장이랑 쌈장을 넣었어요. 말도 해주면서.
뭐 말,
빨리.
뭔 말하냐고.
양파랑 파를 넣습니다. 그 다음엔 넌 유튜브 못하겠다. 들켰죠?
가지고
뭐야, 너 무슨 술집 뭐 어쩌고 아는 척 하더니 다이어트 하는데 술 마셨어?
맥주
고춧가루 뿌려줍니다.
좀 뺄까?
그래, 너무 많이 했어.
응. 그래, 가슴살을 먹어야겠어. 단백질을 위해서.
아까는 뭐라 닭다리살만 사서 해야 된다며. 쌈장을 넣으면 이러구나.
이게 맛있지 않아?
맛있다. 왜 국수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술집 고깃집 같은 데 가면 이거 주잖아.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 쌈장 넣는다더만.
좀 더 뭔가 칼칼하고 진해진 것 같아. 여러분, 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아까 먹었던 닭볶음탕 양념에 밥 볶았고요. 아까 동생이 끓여준 된장국에 국수 말아서 된장국수 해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청 배고파요. 밥만 볶아 먹으려다가 된장국수 진짜 너무 땡기는 거예요. 와, 내 동생 된장국 식당 해도 될 것 같아. 된장찌개 식당. 저는 진짜 몰랐거든요. 쌈장을 넣는 레시피를 저는 안 해봤거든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사실 밥을 1인분 했어요. 그래서 국수를 2분의 1 정도 1인분에서.
제가 이번에 태워버렸어요. 띠로리. 오늘 하루도 마무리 편집하면서 방울토마토랑 딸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었거든요. <laughs> 화장실을 계속 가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 좀 과일을 좀 많이 사다 놓게요. 뭔가 밤에 먹고 싶을 때 과일을 먹는 게 좀 뭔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 비비면 물 부어주고 짠. 유부초밥. 지금 저희 바로 옆집 공사예요 또. <laughs> 나 진짜 공사. 찌양님의 편의점 먹방에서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킬바사 소세지인데 안에 치즈 들어있대요. 소세지는 약간 육즙이 팡팡 터져야 되는데 육즙이 하나도 없는데? 고기를 너무 먼저 꺼버려가지고 고기가 다 식었겠다. 아, 근데 비빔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소고기급으로 부드러운데? 지금 사실 미지근하거든요? 비빔면 차게 먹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저 출근하고 퇴근하고 밥 먹는 거예요. <laughs> 배고파가지고 말도 안 하고 먹느라고. 저는 이제 화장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요즘에 마스크 끼니까 불편하잖아요, 화장하면은. 그래서 어디를 간다던가, 어디를 제가 뭐 외출을 할 때 병원 간다든지 이럴 때 아니면 화장을 잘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 근데 화장을 안 하니까 피부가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 마스크 때문에 막 피부 되게 난리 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루 종일 끼고 막 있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너무 숨 쉬는 것도 되게 답답하겠지만 피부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마스크를 그렇게 길게 쓸 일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화장도 안 하고 피부가 좀 좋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자꾸 턱이 나는 거는 제가 막 그 자궁 쪽, 난소 쪽 이런 데 안 좋다 보니까 자꾸 턱에는 뭐가 나는 것 같은데 제가 이마가 진짜 넓긴 넓죠? 이마가 항상 모자라요. 시원하다. 뭔가 얼굴에 열이 올라왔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 군것질거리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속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출근 준비를 하고 이제 점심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 이거 안 산 줄 알았거든요? 치돈 치돈. 짠. 제가 사실은 이거를 봤었어요. 그 마켓컬리 들어가서 항상 인기 상품 보면은 얘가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었는데 왜 안 샀었냐면 제가 닭갈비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닭갈비를 그렇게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한다기보다 이렇게 찾아 먹지 않아요. 찾아 먹지 않고 별로 뭐라 해야 되지? 안 땡겼다고 해야 되나? 구독자님들 댓글에는 또 움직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맛있다고들 하시니까 오늘은 먼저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적당히 녹은 상태예요. 이게 어제 온 거라 가지고 떡볶이는 이렇게 밀떡이네요. 이거는 F에 돌릴게요. 갈비랑 치돈 완성됐습니다. 치돈은 좀 자를게요. 소스가 없는데 와, 닭갈비 소스 찍어서 엄청 맛있는 건 아니고 먹을만한 것 같아요. 딱 제가 상상한 맛이에요. 라면, 주말이니까 라면을 한번 끓여 먹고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마켓컬리에서 산 순대인데 맛 좋은 찰 순대? 요거 저 순대 되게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거든요. 근데 이게 3,000 얼마였나? 근데 양이 좀 많은 편이에요. 순대는 거의 6분 정도 돌려야 돼가지고 시간이 얼추 라면 끓이는 시간이랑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이따가 밥 먹고 씻고 친구를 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도 제가 안 해봤거든요. 다운로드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순대는 초장에. 이게 순대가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조금 공기 만나면은 딱딱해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돌리자마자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 노른자 으깨가지고, 노른자 반숙 깨가지고 엄청 고소해요. 라면 국물에? 국물에도 좀 넣을게요. 순대까지 먹으니까 밥 안 말아 먹어도 되겠다. 배불러요. 줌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지금 저는 이제 기본 맥북에 있는 기본 카메라로 할 건데 이게 마이크도 아마 여기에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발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친구를 이제 기다리고 있고 보이스톡이나 페이스톡은 해봤어도 이런 느낌의 화상 채팅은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솔직히 너무 신기해요. 준비 완료. 이거 손은 근데 어떻게 없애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laughs> 뭐 누르다가 눌렀는데 이거 손 어떻게 없애요? 아, 손 내리기 있구나. 응? <laughs> 언니! 안녕, 설아.